할렐루야. 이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또 소망한 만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할 것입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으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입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찬양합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요. 금보랭 예술 볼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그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마음으로 뉘우쳐 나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목 주사 새 은혜 부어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민들레에서 나산에서 온 밤을 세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근본을 보여주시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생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백사십구 장 주님의 십자가 고난을 생각하면서 찬송가 백사십구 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달려 죽은 십자가입니다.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세상에 속한 욕심을 헛된 줄 알고 버리네. 죽으신 구주 밖에는 자랑을 말게 하소서. 보혈의 공로 힘입어 교만한 마음을 버리네.
못 박힌 손발 보니 큰 자비 나타내셨네. 가시로 만든 면류관 우리를 위해 쓰셨네. 온 세상 만물 가져도 주 은혜 못 다 갚겠네. 놀라운 사랑 받은 나 몸으로 제물 삼겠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일서 오 장 십 절 말씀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아멘. 목적이 이끄는 삶 삼십칠 과입니다. 삶의 메시지 나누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다른 사람과 나눌 많은 메시지들을 우리에게 이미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되었을 때 우리는 또한 하나님의 메신저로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나는 나눌 것이 별로 없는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전하지 못하게 만드는 사탄의 전략입니다. 그런 생각이 들도록 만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수많은 이야기들을 이미 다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메신저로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내 자신을 잘 살펴보면은 우리 안에는 수많은 이야기가 있고 복음이 이미 있습니다. 그 중에는 우리의 간증도 있을 수 있고요. 우리의 삶의 교훈도 있을 수 있고 우리의 거룩한 열정도 있을 수 있고 우리가 교회에 와서 배운 복음의 이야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정말 수많은 이야기들이 내 삶의 시간을 거쳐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이야기들입니다.
나는 엄밀히 따지면 나의 이야기를 지금도 쓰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그것이 기쁜 일이든지 슬픈 일이든지 무료한 일이든지 감동적인 일이든지 우리는 각자의 이야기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뒤돌아보면은 사실 어떤 것들도 나쁜 것은 없습니다. 슬픈 일도 괴로운 일도 지나가 보면 다 이야기거리입니다. 그것 때문에 오늘 나의 현재 성공이 있는 일들도 부지기수고 모든 것이 다 협력하여서 오늘의 나를 만들었고 내 성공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내 모든 이야기는 쓸모없는 이야기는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의 지금의 상황은 각자가 쓰고자 하는 내 마음의 결과일 뿐입니다. 내 지금의 삶의 배경이 짙다면은 우리는 극적인 밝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지금 내 마음이 불러온 지금의 짙은 현실일 뿐입니다. 내 미래는 밝음이 있을 것입니다. 내 지금의 형, 형편이 지금이 밝으면은 우리는 무슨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밝음의 그림만 그리고 있는 거예요. 극적인 그림보다도 그냥 평이한 그림을 그리고 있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느 것이 좋고 나쁘고는 없습니다. 어느 그림도 좋고 나쁘고는 없습니다. 내가 그리고자 한 그림을 그릴 뿐입니다. 좋고 나쁘고는 단지 세상이 만들어 놓은 틀일 뿐입니다. 그 틀을 가지고 내 자신을 볼 뿐입니다. 같은 길을 가는 사람에게 나의 이야기는 굉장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같지 않는 사람에게는 나의 이야기는 색다른 경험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기를 원하십니다. 나의 모든 이야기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다 도움이 되든지 색다른 이야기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삶을 통해 얻은 지혜는 어떤 책의 내용보다 힘이 있고 감동이 있습니다. 왜? 내가 직접 살아온 삶의 스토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경험을 통해 다 배울 수가 없습니다. 요 짧은 인생을 통해서 다 배울 수가 없습니다. 서로의 경험을 공유함으로써 시행착오도 줄이고 또한 더 풍성한 우리의 세계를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나는 남에게 무엇을 전해줄 것인가? 우리 이야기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정리하지 않으면 나에게 무슨 이야기가 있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남들에게 정리하여서 깔끔하게 증거하지 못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구를 만나든지 내 마음에 정리된 이야기가 있으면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 자신의 삶을 적어보십시오. 정리해 보십시오. 이런 제목을 가지고 정리하면 쉽게 정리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은 실패를 통해서 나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셨는가 정리해 보는 겁니다. 실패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셨는지. 두 번째로는 돈이 부족한 상황에서 하나님은 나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셨는지. 세 번째는 하나님은 고통과 슬픔 또는 우울함을 통해서 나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셨는가. 네 번째는 하나님은 기다림을 통해서 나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셨는가. 다섯 번째는 하나님은 질병을 통해서 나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셨는가. 여섯 번째는 하나님은 실망을 통해서 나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셨는가. 일곱 번째, 나는 가족, 교회, 인간관계, 소그룹, 그리고 나를 비판하는 사람들 통해 무엇을 배웠는가. 우리는 글로 정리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모든 질문에 답을 해보고 난 뒤에 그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해주신 그 복음의 말씀, 사도 바울이 정리해 준 그 복음에 대입해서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오직 믿음의 관점에서 이것을 재해석해내면 좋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구 절 말씀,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복음을 이 땅에 주셨는데 그 복음은 결국 우리의 삶 속에서 화목으로 나타났느냐 물어보고 계십니다. 이 복음과 나의 삶을 정리하면요, 우리는 남에게 전해줄 수 있는 나만의 이야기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정리하여서 나만의 이야기를 가지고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우리만의 이야기들을 개발해낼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나만의 메시지를 이미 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나의 삶을 통하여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이야기를 우리는 지금도 쓰고 있음을 저희들 보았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고 있음을 저희들은 보았습니다. 어느 것 하나도 버릴 것이 없음을 또한 보았습니다. 그러기에 저희들 나의 이야기를 적고 복음에 대입하여서 나만의 위대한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이야기를 통하여서 이 땅의 생명의 역사, 주의 교회의 역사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결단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입니다. 결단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 찬양합니다. 십자가를 내가지고 찬양하겠습니다. 십자가를 내 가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사람 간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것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것뿐일세. 아멘. 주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극복을 위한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말씀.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도처에서 횡행할지라도 더욱더 생사복주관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확진 판정자들이 일상에 복귀될 수 있도록 치료하여 주옵소서. 바이러스 쇼크로 인한 후유증이 더 이상 악화되지 않게 하시고 속히 회복되게 하옵소서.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잃는 일이 없게 하시고 소상공인들과 자영업자들의 경제적 어려움을 잘 극복해 갈 수 있게 하옵소서. 의료진들과 관계자들의 건강을 지켜 주옵소서. 세계의 모든 의료 전문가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지금의 사태와 관련된 해결책을 찾아내게 하옵소서. 정부 당국이 컨트롤 타워로서의 최선의 역할과 국민들의 적극적인 협조로 난관을 잘 극복하게 하옵소서. 어려움을 함께 나누는 교회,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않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반사해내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또 새벽 기도를 위해서, 전도 대행진을 위해서, 또한 우리 각자의 삶의 이야기, 중보 기도를 위해서, 코로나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어, 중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이 시간 기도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맡겨진 이 삶을 바라보는 저희들의 시각이 생겨나기를 원합니다. 복음의 관점에서 내 삶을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정리해보기를 원합니다. 강력한 간증이 있는, 복음이 있는 내 삶을 정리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희들에게 지혜와 명철의 은혜를 주셔서 이 모든 것을 정리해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코로나로 어려움을 당하는 이 나라 이 민족 온 세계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악의 결과입니다. 우리의 죄악을 도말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그 긍휼의 눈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은혜로 아버지 이 온 세상을 덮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저희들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공의롭게 정의롭게 살겠습니다. 믿음과 사랑의 행동을 하기를 원하고 증거하기를 원하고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들과 함께 하시고 그 길을 걸을 수 있는 권능과 힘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복음을 증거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에게 아버지의 생명의 역사가 우리 안에서 샘솟을 수 있게 하시고 생명의 나무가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막힌 담들이 다 헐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어둠들을 사라지게 하시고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과 빛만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직장으로 또 사업도 전업으로 가정으로 또한 공부하는 학생들은 학업으로 열심히 열심을 다해서 나아갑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거기에 걸맞는 저희들을 위한 지혜도 지능도 허락하여 주셔서 그 모든 환경을 극복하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시옵시고 손으로 일하는 대로 또한 하나님 주신 아이디어대로 이 땅을 축복해 내게 주는 부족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건강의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더군다나 온 세계에 경제적인 은혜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기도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하늘 문을 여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사 우리의 믿음도 소망도 사랑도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길이와 깊이와 높이와 넓이가 더해져 가게 하시사 아버지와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아버지 저희들 딱딱한 금식을 씹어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케 하여 주옵소서. 이끌어 주시옵소서.